주말엔여기당진. 햇살과 신록이 넘실대는 이 아름다운 계절. 날씨 너무 좋다. 이번 주말은 어디 소개하지?
당진의 오랜 역사를 그대로 품고 있는 곳은 어때? 예스러운 분위기에 핫플이 더해져 당진판 익선동으로 뜨고 있는 곳이야. 당당히 브이알 가동! 면천으로 떠나는 갬성여행 지금부터 출발!
어, 미술관이네.
면천여행의 시작은 포근함을 가득 품은 미술관이야. 이름도 참 정겨운데 알고 있니?
면천읍성 안에 있으니까 면천읍성 안 그 미술관?
어, 빙고! 원래는 우체국이었는데 미술관으로 짠 변신하면서 인싸들 발길 사로잡는 공간이 됐어.
일 층에는 다양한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다. 교양지수가 올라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
멋진 전시작품 구경 잘했으면 이 층으로 올라가봐. 잠시 쉬어갈 수 있는 아늑한 카페가 또아! 무인 카페인데 준비된 원두를 직접 갈아서 커피를 내려 마실 수 있다고.
오, 당당아, 내가 커피 내려줄게. 전시와 함께 향긋한 커피까지. 일석이조로 재밌네.
이번엔 아늑한 책방으로 가볼까?
우와, 분위기 장난 아닌데?
자전거포였던 건물이 멋진 동네 책방으로 다시 태어나 사람들의 발길이 막 이어지고 있어.
곳곳에 적힌 책 글귀들과 이 오래된 책 냄새 너무 좋다. 오, 근데 이 층에는 테라스 공간도 있네.
마치 야외 카페에 온 것 같지? 감성도 지식도 충전! 플러그인 당진!
아, 근데 너무 열심히 돌아다녔나 봐. 배고파, 당당아.
오케이, 당당 면천 맛집 검색 시작! 면천 주민들이 강력 추천하는 첫 번째 메뉴는 충청도의 대표적인 향토 음식 어죽!
죽?
보통 아플 때 먹는 그런 죽은 아니고 여러 종류의 민물고기를 통째로 뼈째 넣어 푹 고아 국수를 말아먹는 으뜸 보양식이야.
빠빠빨간 맛. 비주얼만으로도 식욕 자극. 얼큰 뜨끈 구수 푸짐한 어죽 한 그릇이면 추억의 보양식 클리어.
이열치열 어죽보다 시원한 게 땡기면 서리태 콩국수도 있어.
서리태를 넣어 구수하고 시원하고 담백하고 이것도 장난 아닌데? 음. 엄지척! 김치도 끝내주게 시원시원. 근데 원래 면천하면 유명한 거 있지 않아?
있지, 바로 그 유명한 면천두견주. 기념품으로도 딱이지.
고려시대 때부터 그 역사가 시작됐다고 알고 있는데 무려 천년의 술! 이천십팔 년 사월 역사적인 남북정상회담 공식 만찬주까지.
이 한 병을 만드는 데는 꼬박 백 일이 걸리는데 그래서 약주라고도 한대. 소중한 사람들에게 선물로 good!
우와, 이젠 면천읍성이네. 많이 복원됐다.
조선 초 침략을 막기 위해 축조됐고 행정의 중심지로서 기능을 했지. 이외에도 면천 곳곳에는 연암 박지원 선생님의 이야기, 다양한 역사 이야기가 서려 있어.
면천에는 정말 역사의 숨결이 살아있는 것 같아. 우와, 이렇게 갬성 충전 완료! 주말엔 여기 당진!
주말엔 여기 당진!